다음 연립방정식이 해를 한 쌍만 가진다고 합니다. 먼저 기역, 니은이라 할 때 니은에서 주어진 값을 기역에 대입하겠습니다. 따라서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2차 방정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해가 한 쌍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다음 x의 값도 한 개의 근을 가져야 합니다. 즉, 판별식이 0이어야만 하며 이는 1차 항의 계수가 짝수이기 때문에 다음 판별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서 k의 값의 곱을 나타내기라는 것은 이 2차 방정식의 곱이 마이너스 10이라는 걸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정답은 5번입니다.